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시세 채널입니다. 오늘은 코스닥 바이오 테마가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넥신이 전일 대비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나 폭등하며 상한가를 기록해 시장의 시선을 단독으로 집중시켰는데요. 이처럼 높은 상승세는 최근 엠알엔에이 기반 혁신 신약 플랫폼 기술 발표 기대감과 글로벌 임상 전략 발표가 시장에 강한 자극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식시세에서 제넥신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곧 설명드릴게요. 먼저 제넥신은 어떤 기업일까요? 제넥신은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 치료제와 면역항암제 등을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특히 자체 개발한 하이브리드 에프씨 플랫폼 기술과 지엑스 십구 백신 기술력으로 잘 알려져 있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되어 코스닥에 상장된 제넥신은 글로벌 임상 및 기술 수출에 주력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자회사 툴젠과의 협력, 글로벌 partnering 확대 등을 통해 신약 개발 가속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기준 제넥신의 주가는 이만 오천사백 원으로 전일 대비 일 점 팔영 퍼센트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 강세를 보이다 오후 들어 다소 숨고르기 장세를 보였는데요. 최근 한 개월간의 흐름을 보면 저점은 이만 삼천오백 원, 고점은 이만 육천오십 원으로 바이오업계 전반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박스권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엑스 아이 칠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 진입. 제넥신의 면역항암제 후보 물질 지엑스 아이 칠이 최근 에프디에이의 임상 이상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글로벌 파이프라인 진출에 속도를 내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자회사 툴젠과의 시너지 강화. 유전자 편집 기술을 보유한 툴젠과의 공동 알앤디 협력 확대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항암제 개발과 면역세포 치료제 분야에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연구개발비 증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알앤디 투자 비중이 매출 대비 팔십 퍼센트에 이르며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를 위한 전략적 투자로 해석됩니다. 현재 제넥신은 기술력 중심의 장기 투자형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실적보다는 임상 결과 및 기술 수출 여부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바이오업계에 대한 이해도와 리스크 감내 능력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다만 기술 이전 계약이 성사된다면 단기 급등 여지도 크다는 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급등장 진입과 변동성 확대, 그리고 여전한 적자 구조, 신약 임상 성공 여부란 숙제가 남아있다는 점도 반드시 명심하세요. 성공 투자를 위해 언제나 공식 자료와 전문가 분석을 참고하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주식시세 채널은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와 성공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내일도 더 알차고 신뢰도 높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